오늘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도, 아, 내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clears throat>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이니라. 아순그리와 블레곤과 헤메와 바드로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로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로마서를 이제 마치게 되는데요. 로마서는 바울이 고린도, 고린도에 있을 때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로마서는 십육 장까지 되어 있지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가 라고 하는 그런 주제, 교리적인 부분이 나와 있고요. 십이 장부터 이제 십오 장까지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해야 될 생활, 태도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읽고 있는 이 십육 장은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인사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십육 장을 읽어보면 두 가지 큰 단어들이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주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주 안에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을 주 안에서 해야 되죠. 말도 주 안에서, 생각하는 것도 주 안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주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그런 자세고 또 하나님은 그러한 자를 기뻐하신다고 하는 거죠. 오늘 여기 로마서 십육 장에는 여러 명의 사람들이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울도 그렇지만 바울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 모두도 전부 다 예수 만나면서 인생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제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가치, 핵심이 뭘까요? 그것은 생명을 얻는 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히 변치 않는 참된 진리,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모든 삶이 예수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예수로 나의 인생이 꽉 채울 수만 있다면, 예수로 나의 삶이 가득해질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죠.
사람은 태어나는 환경 또 뭐 다 다르죠. 그러나 한 가지 예수 안에 있으면 전부 다 연결되어져 있어요. 왜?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몸은 하나이나 눈과 귀와 손과 발과 하는 역할이 다 다르지만 지체에 붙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주 안에서예요. 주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지체, 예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생각을 늘 가져야 되죠. 바울은 이 로마서 말씀을 이제 편지 형태로 기록하고 그것을 전달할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겐그리아 출신에 있는 자매 뵈뵈라고 얘기하고 있죠. 일 절인데요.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추천한다. 뵈뵈, 뵈뵈 집사님, 여자분입니다. 보통 이 집사라고 할 때 대부분 남자분들이 많은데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뵈뵈는 여자분이에요. 그리고 일꾼으로 있다는, 충성된 자다, 헌신하는 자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겐그리아 지역 교회에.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도요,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비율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한번 육 대 사나 뭐 칠 대 삼 정도로 여성 비율이 많죠. 여성분들이 특별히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또 영적인 이런 것을 추구하는 것은 그 여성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성향도 있지만 정말로 이 남자분들이 가지지 못하는 영적인 그러한 이 또 사모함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역을 하고 함께 동행을 했던 그분들, 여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덤에 이렇게 매장되셨을 때도 여성분들이 가가지고 처음으로 이렇게 향유를 불려고 갔던, 그래서 처음 부-, 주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도 여자분들이죠. 자, 이 뵈뵈 집사님이 바울 사도가 지어준 이 편지를 들고 로마 교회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 로마 교회는 이 이제 바울 사도가 이 써주신, 쓴 이 로마서를 읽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때 여러분 앉으십시오. 지금 바울 사도께서 보내주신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를 읽어나가는 거죠. 우리가 읽어나왔던 거와 마찬가지로요.
이 바울 당시의 교회는 지금과 같이 이런 건물이 있고 뭐 강대상이 있고 의자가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형태, 오늘날과 같이 이런 형태의 교회는 삼백 년이 지난 후에 이루어진 겁니다. 예, 사도들 시대에는 그냥 대부분 집, 가정 뭐 이런 데서 그냥 예배드려요. 그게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곳이 교회죠. 그때 거기 가서 뵈뵈 집사님이 편지를 가지고 온 것을 읽어드리는 거예요. 로마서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서신들도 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자, 요 동네에서 읽었으면 또 다른 동네 가가지고 이렇게 계속 돌려보는 거죠. 그걸 갖다가 회람한다, 돌려서 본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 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뵈뵈 집사님이 갔는데 그를 잘 이렇게 예우해달라 라고 하면서 그가 필요로 하는 것을 이렇게 좀 도와주어라. 그리고 그 뵈뵈 집사님은 어, 나뿐만 아니고 여러 사람들에게 보호자가 되었다. 이 뵈뵈 집사님이 예, 정말 이 바울 사도의 동역 또 이 복음 전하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 삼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브리스가, 브리스길라와, 아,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분들은 글라우디우스 로마의 황제가 아, 유대인들을 전부 다 추방할 때 그 로마에서 떠나왔던 사람이에요. 그 바울이 이분들을 만났죠. 그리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천막을 짓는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도 같이 한때 전도여행하면서 이들과 함께 천막도 지면서 생계를 이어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요, 목회자 혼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 같이 동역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이렇게 복음을 잘 전달하고 전하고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고 하는 그 과정 가운데 이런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의 그 이, 정말 보이지 않는 그 헌신과 수고가 귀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잊지 않습니다. 목회자요? 목회자도 뭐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있지만 교회 역사에도요, 목회자가 아닌 평신도들 중에도 정말로 놀라운 그러한 일들을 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오늘날도 장로님들 중에도 사업체를 운영하면서도 많은 교회를 이렇게 건축하고 선교를 후원하고 돕는 일 사람들이 꽤 많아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역시도 마찬가지죠. 이분들은 바울 사도의 이 사역을 같이 동역하다가 어떤 아주 그 자신의 목까지 내어줄 만큼 헌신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자신의 삶을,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사역에 같이 정말 생사고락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가보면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바울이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다 보니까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씩 자꾸 예수를 믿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베소에는 원래 우상의 도시고 아데미 신전이라고 하는 그 신전 중심으로 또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을 가지고 먹고 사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람들이 막 바울에게 가고 하다 보니까 에베소에 있는 아데미 신전이 타격을 받는 거예요. 상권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신상을 팔던 이 사람들이 이제 야, 저 바울 때문에 우리가 못 살겠다. 우리 밥줄이 끊어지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소요를 일으켰어요. 그래가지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 에베소에는 큰 극장이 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모아가지고 바울을 잡아가지고 거기에서 뭐 그냥 막 죽여버리려고 할 정도로 큰 소동이 났었어요. 그러한 가운데 있었을 때에 바울과 함께 했던 동역자들이 바울을 보호해주고 그 상황을 진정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바로 그런 내용이 들어있죠. 또 오 절에 보니까 저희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아시아에 처음 맺은 사람 에베네도. 우리나라도 선교사들이 이 조선 땅에 왔을 때 그 누구도 복음을 거부하고 뭐 선교사들 말도 듣지 않고 하려고 할 때에 그래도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고 또 거기에서 신앙생활하고 또 나중에는 집사가 되고 직분을 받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가끔 설교할 때 말하지만 저 종로에 가보면 승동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도 승동교회. 종로에 가보면 그, 그 서울에 가면 마장동이라는 동네가 있잖아요. 마장동. 거기가 뭐 하는 동네입니까? 옛날에 도축업자들이 많이 쓰던 곳이 마장동이에요. 지금이야 뭐 그렇게 안 하지만. 거기에는 백정들이 많이 살았었습니다. 한양 도성에서 마장도 왕십리 이쪽에는. 근데 백정들은 알다시피 이름도 없어요. 인구조사할 때 백정들은 그 인구조사에 포함되지도 않습니다. 사람 취급도 받질 않아요. 백정 출신들은 나이가 많아도 상투를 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천민 중에 천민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선교사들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선교사들이 와보니까 이 사람들은 백정 출신이라서 완전 차별을 받고 불이익을 당하고 그러면서 정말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는 차별이 없다고 그랬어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양반, 상놈, 백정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정말 귀한 존재예요. 근데 백정이 그런단 말이에요. 놀랍게도요, 백정 출신 중에 박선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박선영. 이 사람이 예수를 믿고 선교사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의학을 공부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의사가 되었습니다. 세브란스 의사가 됐어요. 지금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아무나 갑니까? 이 사람이 한국 최초의 외과 의사. 놀라운 일이죠. 아시아에서 처음 열매든 열매, 이 에베네도 바울이 기억할, 잃어버리겠어요? 꼭 기억하는 거죠. 자, 또 마리아 이름도 나오고요. 칠 절에 보니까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 또 유니에, 유니아. 갇혔다 이거 봐. 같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같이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사도들도 그들을 존중히 여겨졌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도 사랑을 받아야 되지만 사람에게도 칭찬과 존중을, 존중히 여김을 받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지난번 성경 읽을 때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에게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칭찬받아야 된다. 또 팔 절에 보니까 암블리아, 구 절에 보니까 동역자인 우르바노, 스다구 이런 분들 나오죠. 십 절에 그리스도 안에 인정받는 아벨레, 아리스토불로, 전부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는 거예요. 또 친척의 헤로디온, 나기스, 십이 절에 보니까 두르베나, 두르보사, 전부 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십삼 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루포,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 십자가를 대신 진 이 루포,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고, 어, 어, 두레네, 구레네 사람. 자, 그래서 이 결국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예수님의 동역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로마서 십육 장에 나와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이름, 평범한 이름이었지만 위대한 헌신을 했던 사람들이고, 이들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별처럼 빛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잃어버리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 여러분, 성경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보질 않아요? 누구에게도 어떤 말을 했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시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고 땀 흘리는 일을 하지만 주의 복음 가운데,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는 하나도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 또 사랑을 하나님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 읽으면서 주여, 우리도 하나님이 기억되는 인생 되게 하시고 나의 이름이 하늘의 별처럼 빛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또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